만지지.
음, 알았어.
시범을 보여주는 거야, 지금 사부님께서.
동영상 찍어, 동영상.
조금 이따 찍어. 좀 이따 이거 머리 줘요. 매운탕 끓여 먹으라고.
아니 여기 저기
사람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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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먹어요.
그릇 가져와.
우리 안 먹어요.
안 먹어?
안 먹어?
예.
사람이 많은 것 같던데?
하고 저기
그러면 저기다 버리면
이거 버릴 거야 이거 이거
바로 아니
예.
쓰레기통에.
이따가 저기 미끼로 미끼로 쓰면 돼. 거기다.
안 길 안 써, 이제.
아니야 아니 저기다 던져놓으면 몰려온다니까.
사모님 잘하시네. <laughs>
던져놓으면 몰 와서 먹게.
우리 이제 이 아저씨가 이 낚시 경력 삼십 년이야.
음.
응.
아니 횟집을 했어 내가.
민물, 민물, 민, 민물, 뭐.
<laughs> 했지?
어? 저기 저 뭐야 갯바위 낚시 뭐 이런 거 장비가 솔찬해.
음.
응.
장비가 돈이야.
은어 저 은어 낚시하는 거 봤지?
네.
예? 은어 장비를 갖고 있는 사람이야.
아.
은어 장비.
조금 멀리 저쪽으로 멀리, 멀리 가요 뭐.
잘 봐놔야 돼.
조금 저쪽으로.
우리도, 우리도 처음 보는 거야, 지금.
야 맛있겠다.
응?
난 나도 이렇게 낚시하는 맛에 저기 하지 이렇게 잡아서 바로 사는 놈을 이렇게 뜨는 게 쉽지가 않거든.
그렇죠. 근데 이거를 반드시 놓으셔요, 여보. 그 손 저쪽으로 치우고 이거 이거
뭐?
아, 기술이야, 이거.
이거 끄덕 끈덕거리니까 손은 놓고
음.
딱 사각을 뜨는구만. 야, 사각을 떠.
아, 줄여가지고 껍질을.
응.
이렇게.
껍질 또
음.
다 방법이 있대.
오.
동영상 계속 찍는 거야, 지금.
이건
갈비살.
갈비살.
아.
갈비살이 맛있는 거 아니야? 응? 갈비살.
근데 뼈가 제일 없은 거야 저게.
음.
그 엠삐라라고도 그래. 갈비 그, 그걸 뭐라 그러더라?
아, 껍질 안 벗기고 그대로 하는구나.
그렇게 해갖고 이제 그, 음,
큰 거는 이렇게 하는 거고, 아까는 벤치로 딱 했는데.
아,
음.
벤치로 다 벗겼는데.
그렇게 해갖고 이제 저거 잡을 수 있을 적에 저렇게 해서 이제 딱 하는 거야.
아,
음. <laughs>
Good!
아니, 내가 이 횟집에서 이 경력이 얼마인데.
<laughs> 집이 아니라 삼십 년 낚시 경력이.
저희 저희가 지금 하면 덜덜덜덜덜 <laughs> 고기 반피 고기 반피.
이렇게 안 나오죠.
<laughs> 이거 동영상 다 찍어. 이거, 이거 모범이야, 모범. 아, 나이스, 나이스.
칼이 잘 들어야 돼.
칼이 이게 이게 보통 게 아니야.
음.
야.
아, 나이스.
이 아까우니까 사람이 많으니까.
오케이.
음. 하나씩 하나씩 드십시오. 예.
아니, 당신들 들어. 우리
아니요, 아니요, 같이
음.
아, 우리 마, 우리
드세요.
우린 많이 먹었어.
많이 먹었어.
우리 먹었어.
예, 드셔보세요.
자, 자, 자. 아이고, 됐어.
아, 우리 많이 먹었어.